당신은 지금 어떤 고통을 겪고 계신가요? 병인가요? 상실인가요? 배신인가요? 아니면 깊은 외로움인가요? 그 순간 우리는 이렇게 묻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와 함께 계신 걸까요? 오늘 우리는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기독교 사상가 중 한 명인 C.S. 루이스를 통해 고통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잠든 세상을 깨우기 위한 외침이다. 많은 분들이 그를 나니아 연대기의 작가로만 기억하실 겁니다. 그의 삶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아팠고 그 고통 속에서 그는 진짜 신앙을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깊은 상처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9살이던 해 루이스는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암이었죠. 어린 소년에게 어머니의 죽음은 세상이 무너지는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고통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슬픔 속에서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렸습니다. 아들에게도요. 루이스는 한순간에 어머니도 아버지도 잃었습니다. 그는 훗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너무 일찍 사랑을 잃었다. 이 상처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1917년 루이스는 겨우 19살의 나이로 제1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습니다. 그는 참호 속에서 동료들이 죽어가는 것을 목격했고 자신도 파편에 맞아 부상당했습니다. 젊은 생명들이 아무 이유 없이 쓰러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의 마음속 질문은 더욱 커졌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다면 왜 이런 고통을 허락하시는가? 이 질문은 그를 무신론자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훗날 신앙인이 된 후 그는 이 질문에 정면으로 답하는 책, 고통의 문제를 쓰게 됩니다. 50대 후반 루이스는 조이 데이비드먼이라는 여성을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는 평생 독신으로 살 것이라 생각했지만 조이는 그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한 지 4년 만에 조이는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루이스는 헤아릴 수 없는 슬픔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내가 죽은 후 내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하나님조차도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었다. 하나님은 마치 문을 잠그고 나를 밖에 세워두신 것 같았다. 그는 하나님께 분노했고 질문했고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어둠 속에서 루이스는 고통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즐거움 속에서는 속삭이시지만 우리의 고통 속에서는 외치신다. 고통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자주 찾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잊습니다. 나는 괜찮아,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어. 하지만 고통이 찾아오면 달라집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을 때, 그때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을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외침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이 목표이십니다. 마치 조각가가 대리석을 깨뜨려 조각품을 만들듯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빚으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가운데에서 택하였노라. 왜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의 풀무불 속에 넣으실까요? 금을 정제할 때 불 속에서만 불순물이 제거됩니다. 고통 속에서만 우리의 교만, 두려움, 그릇된 믿음이 드러나고 정화됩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고통으로 다루신다면 그것은 당신이 아직 포기되지 않았다는 증거다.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멀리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도 고통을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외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 자신이 고통의 한가운데를 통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3일 후 부활이 있었습니다. 고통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지금 고통 속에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고통을 부인하지 마세요. 나는 괜찮아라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루이스처럼 정직하게 하나님께 분노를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둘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하세요. 하나님, 이 고통을 통해 당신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요? 셋째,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바로 그 고통 속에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찾으세요. 우리는 혼자 고통을 견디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루이스는 조이를 잃은 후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행복을 빼앗으신 것이 아니라 그 행복을 통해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끄셨다. 당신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라는 초대입니다. 오늘 우리는 C.S. 루이스를 통해 배웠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침묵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완성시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당신이 지금 어떤 고통 속에 있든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바로 이 순간에도 당신의 고통 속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고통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새롭게 하시는 과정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